자, 레디 컷! 안녕하세요, 다크에덴 유저들. 다시 다시 다시. 아, 막 개질린 다크에덴 유저들이 뭐라고. 컷! 안녕하세요, 디안가래떡입니다. 우리 다크에덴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영상은 다크에덴 공지사항이 나왔습니다. 공지사항. 이제 노후화된 시스템을 싹 갈아엎고 새로운 새출발.
전선 넘어 별풍님 어서오세요.
막 개질리네 진짜. 이제 다크에덴이 어떤 놈들과 전쟁을 시작을 했냐면요, 바로 성은 오시오, 이름은 토야. 드디어 전쟁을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많이 헷갈려 하시길래 제가 아는 선에서 여러가지 항목에 대해서 해석을 하나씩 하나씩 알려드리고자.
0121LA님 어서오세요.
그만 들어와! 씨발, 그만 들어와! 그만! 영상 찍고 있다고 그만 들어오라고! 하나씩 하나씩 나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아는 선에서까지만 이렇게 알려드리는 거라 혹시나 뭐 잘못된 지식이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확실한 것만 몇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코블리님 어서오세요.
막 그만! 자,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한번 쭉 자, 슬퍼볼게요. 자, 별 내용은 없습니다. 일단 결론적으로는 별 내용은 없고, 자, 이 다크에덴이 지금 전쟁을 치르는 거는 <laughs> 전쟁을 치르고자 하는 거는 일반 유저들과의 오토 프로그램 사용 유저랑 전쟁을 하는 게 아니고 작업장이라고 하죠.
헌야야해님 어서오세요.
작업장. 한 대의 컴퓨터로 오토를 돌리는 게 아닌 여러 가지 여러 대의 컴퓨터로 여러 대의 오토를 돌리면서 시세를 조작하면서 그런 식으로 이 자신의 이익을 추구하고 다크에덴 시스템상 밸런스를 무너뜨리는 이 작업장의 전쟁을 선포를 했다 보시면 됩니다. 로지텍의 지땡브 많이 쓰시죠? 우리 지땡브도 불법 프로그램으로 정의가 내려져 있고요. 자, 제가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자, 여러분들 걱정이 많으시길래 제가 운영자님께 질문을 드렸습니다. 질문을 드렸고 이 모든 걸 싹 정리해드리고자 이제 영상을 찍게 됐고요. 일단 결론만 말씀드릴게요. 지허브, 우리 지허브 사용해도 되냐 안 되냐 많이들 궁금해 하세요. 솔직히 우리 다크에덴 사냥하면서 이 손사냥 못해요.
맞잖아. 이거 어떻게 F6번 계속 누르면서 1시간 2시간 사냥을 합니까? 안 그렇습니까? 지허브 사용해도 됩니다. 지허브 사용해도 되는데 모니터링은 항상 하셔야 돼요. 모니터링 안 하다가 만약에 긴말이나 채팅에 대해서 응답을 못하게 되면은 이제 정지가 이루어지는 건 똑같이 진행이 되고요.
너무 심심해. 쌀을 싸웠어.
이제 제가 궁금한 건 뭐냐면은 불법 프로그램을 사용하면은 정지가 된다길래 저는 그게 궁금했습니다. 다크에덴을 켜놓고 또 다른 프로그램을 켰을 때 이 다크에덴에서 그 프로그램을 자동으로 인식해서 아, 얘는 불법 프로그램을 쓰고 있구나, 그러면 얘는 정지다, 이런 건가 싶어서 제가 문의를 드렸거든요. 자, 일단 문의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겁니다, 이거. 자, 오토 프로그램 지허브 인식에서 자동 정지를 하는 방식인지, 모니터링에서 운영자님 말에 응답만 잘하면 정지를 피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질문했습니다. 자, 이 질문에서 우리 운영자님께서 말씀해주신 답변이 뭐냐? 자, 무인사냥 이용자에 대해서는 운영정책 변경 전과 동일하게 확인하여 제재 조치가 진행되며 이 부분에 대해서는 변경되지 않았습니다. 변경된 부분에 대해서는 단순 접속 IP 차단 및 동일 IP 접속 계정 임시 압류 부분이 삭제되었으며 작업장에 대한 제재 부분이 더 명확하게 기재가 된 부분이라는 점 안내드립니다. 자, 우리 국어 잘 못하는 언어장애들 많으시죠, 전부 다. 자, 제가 해석해 드릴게요. 쉽게 말해서 지금 추후에 운영 방침이 바뀌죠. 오토 프로그램과의 이제 전쟁을 선포했는데 그 전과 그 이후에 오토 프로그램 잡는 방식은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무슨 말이냐? 게임에서 사냥을 이렇게 하고 있는데 운영자가 오든 긴말이 오든 왼쪽 상단에 글자 시스템이 보여지든 간에 뭐든지 날아와서 응답하는 방식으로 오토 프로그램을 잡는 건 동일하고요. 지허브라든지 무슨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오토를 자동으로 인식하는 건 아니라고 합니다. 그건 아니고, 두 번째는 작업장에 대한 제재 부분이 더 명확하게, 그러니까 더 세게 강하게 제재가 가해진다는 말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 쉽게 말해서 작업장과의 다크에덴과의 전쟁이라 보시면 되시고요. 우리 시청자분들이 많이 많이 걱정을 했고, 또 디안가래떡 저도 많이 걱정을 많이 걱정을 했습니다. 지허브, 우리의 우상 지허브를 쓰면 안 된다는 청천벽력 같은 말을 듣고 저는 오늘 오후부터 냉장고를 들다가 힘이 쭉쭉 빠졌습니다, 여러분들. 다행히도 지허브는 써도 됩니다. 아시겠죠? 써도 되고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는 지허브는 <laughs> 일단은 우리는 오늘 이거 하나만, 제가 이거 하나 때문에 솔직히 방송 영상을 찍게 됐고요.
NS 님 어서
이거 하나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결론, 12월 30일부터 바뀌게 되는 운영 방침에 대해서 지허브 사용 가능합니다. 이후에 운영자가 오토 단속 방법은 전과 후 동일하다. 기시나 일반 채팅이나 좌측 상단에 GM 누구 오늘의 날짜는 이런 식으로 응답 방식으로 진행되니 꼭 꼭 눈팅 지허브를 하시길 바랍니다.
도마도 신호연님 어서 오세요.
오늘의 정리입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꼭 알고 계시고요. 우리 디안가래떡 유튜브 구독자가 한 달 만에 100명이 늘었습니다, 여러분들. 예, 완전 승승장구를 하고 있는데 오늘 구독자가 2명이 비네? 400명 될 수 있는데 이제 2명이 비네? 2명만 더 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형님들. 우리 디안가래떡 좋아요, 댓글도 살짝 남겨주시고 구독은 당연하게 해주시고 알림 설정은 뜨는 거 싫으면 꺼도 돼요. 하지만 해주면 좋아요. 좋댓글 부탁드립니다, 형님들. 감사합니다, 형님들. 그러면 오늘 라방 시작하겠습니다. 녹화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뿅. 컷! 우리 디안가래떡 좋아요, 댓글, 구독까지, 알림 설정까지 해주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사랑합니다.